지금부터 경상남도교육청 기초학력 및 학습격차 실태조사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코로나십구의 장기화로 기초학력 저하와 학습격차에 대한 불안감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이에 우리 교육청에서는 현장 교원의 인식조사와 학생의 학력 변화 실태조사를 함께 실시하여 보다 내실 있고 면밀한 대책을 마련하고자 하였습니다. 기초학력 부진 현황에 대한 조사에서는 사십팔 점 사 퍼센트의 교원이 코로나 이후에 하-, 기초학력 부진 학생이 증가한 것 같다고 응답하였습니다. 증가 원인에 대하여는 수업 환경 변화로 교사의 개별 지도 및 관리의 어려움에 가장 많이 응답하였습니다. 다음 순으로 원격 수업 환경으로 인한 학생 참여의 어려움이 있었다고 응답하였습니다. 이러한 결과는 모든 학생들이 수업 참여에 어려움이 없도록 다양한 온 오프라인 콘텐츠를 보급하고 수업을 지원하는 보조 인력을 확대 배치하며 최대한 대면 학습의 확대가 필요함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학습 격차 변화에 대한 조사에서는 약 칠십육 퍼센트의 교원이 코로나 이후에 학습 격차가 커졌다고 인식하고 있었으며 학생의 자기주도적 학습 능력 차이를 가장 큰 원인으로 꼽고 있었습니다. 이는 향후 자기주도적 학습 능력을 키울 수 있는 방법을 다각적으로 검토하여 어떤 조건에서도 개별 맞춤 학습이 가능한 학습 체제를 구축하는 것이 중요한 과제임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초등학교 삼 학년 쓰리알에스 현황을 분석한 결과 현장의 우려와는 달리 읽기, 쓰기, 셈하기, 기초학력 미달 학생 비율은 코로나십구 이전보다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러한 결과는 코로나 상황에서도 학습 부진 학생들은 밀집도에서 제외하여 대면 학습을 강화하였으며 그동안 매년 기초학력 교재를 꾸준히 개발, 보급하였습니다. 학습 격차를 종합하여 볼 때 상위권과 중위권이 감소하고 하위권이 증가하는 학력 저하 경향이 나타났습니다.
이는 원격 수업 장기화에 따른 대면 지도 시간의 부족과 학생 개별 피드백 제공에 어려움이 있었던 결과로 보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한 학습 손실 회복과 함께 기초학력 보장 및 학습 격차 해소를 위해 우리 교육청은 단기적인 대응과 함께 장기적인 대책을 수립하여 추진하고자 합니다. 우리 교육청은 선제적인 학생 맞춤형 학습체제 구축을 통해 대한민국 교육의 새로운 변화를 주도하겠습니다. 기초학력을 보장하는 것은 공교육의 중요한 책무이자 균등한 교육을 받는 것은 헌법에서 보장하고 있는 국민의 기본적 권리이기도 합니다. 현재 나타난 기초학력과 학습 격차 문제의 핵심은 학생의 자기주도적 학습 능력과 교육 환경의 차이에 있습니다. 우리 교육청은 이번 실태조사 분석 결과를 바탕으로 다양한 지원책을 마련해서 시행할 것입니다. 여기에 그치지 않고 더 나아가 학생 맞춤형 학습 체제를 구축하여 학생이 자기주도적 학습 능력을 키우는 것은 물론이고 변화되는 교육 환경에서도 자신의 능력을 충분히 발휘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 읽기를 넘어서서 문해력이 중심이 돼야지 초중고까지 이게 학습이 여- 연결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이제 말씀하신 대로 자기주도 학습이 이루어질 것 같은데 혹시 이제 문해력을 키우기 위한 독서 프로그램이라든지 아니면 독해력을 중심으로 한 프로그램들을 계획하고 계신 것이 있으십니까?
이 문해력은 우리 보통 어, 중고등학교의 학습 격차에 사실은 문제가 되는 것은 문해력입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들은 어, 일, 이 학년 교육과정은 읽기 쓰기 셈하기 중심으로 되어 있지만 삼 학년부터 올라가면 읽기 문해력과 또 수학도 수해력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까지는 우리가 주로 이런 세 가지 쓰리알에스에 주로 하고 있지만 지금 저희들은 선생님들의 그 지도 어, 어, 역량 강화 연수에서는 어, 전부 읽기 문해력, 수해력, 그리고 어, 관계력 이런 부분을 앞으로 우리 아이들에게 필요한 기초 역량이고 기초 학력이라고 지금 판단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을 선생님 연수도 강화하고 있고 삼 학년 이상의 어, 읽기는 온책 읽기 교육과정 속에서 한 학기 한 책 읽기라는 국어과 교육과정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 내용이 곧 방금 말씀하신 그러한 부분에 중요하기 때문에 문해력 교육은 체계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들이 관심사는 작년에 코로나가 본격적으로 됐을 때 일 학년, 지금 이 학년이죠.
얘들이 기초학력 수준 어떻게 됐을까? 그러니까 그 부분이 좀 궁금한 부분이 있습니다.
방금 말씀하신 초등학교 그럼 작년 일 학년은 어떻게 했느냐? 작년 일 학년은 주로 한글 해독에 초점이 되어 있지만 어, 한글 해독 향상도 검사를 작년 십이월에 어, 검사를 전수 검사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올해도 하반기에 지금 이 학년, 작년 일 학년에 대해서 그 향상도 검사를 실시할 수 있도록 지금 계획이 되어 있고, 그 두 결과를 가지고 저희들은 어, 이런 부분에 두 개 학년에 대한 분석에 따라서 대책을 따로 수집할 예정입니다.
어, 우리 경남도교육청에서는 앞으로 이 학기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아이들은 공부를 하고 학습을 해야 되는 부분도 있지만 그것을 하기 위해서는 잘 놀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측면에서 어떻게 뭐 생각하고 계시는 건지 아니면 활성화 측면에서 계획한 게, 계획하고 있는 게 있으시면 좀 궁금합니다.
정말 좋은 질문 주신 것 같습니다. 이게 학습, 이제 오늘의 주제가 학습 결손이고 학력 격차이기 때문에 이제 이 이야기로 갑니다만, 아이들은 코로나 때문에 운동장에서 제대로 뛰어놀지도 못하고 친구들하고 마주 앉아서 대화도 못하고 하는 정서적인 문제, 체력의 문제도 있습니다. 아이피피씨라고 우리 교육청에서 아이들의 체력 향상을 위한 프로그램을 개발해서 어, 저희들이 그 배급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 그래서 어, 혼자라도 뭐 줄넘기라도 하고 운동을 해가지고, 이게 요즘은 다 그 누가 기록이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축적이 되면 학교에서 선생님이 칭찬도 하고 또 연필도 한 자리 주고 이런 그 어떤 그 동기부여도 같이 하면서 아이들의 체력 향상을 위한 노력, 그리고 정서적인 부분에 대한 것도 우리가 다양한 어, 프로그램을 통해서 우리 아이들이 코로나 우울을 좀 더 빨리 극복할 수 있도록 하는 노력도 함께 경주하고 있습니다.
제가 드리고 어, 질문을 드리고 싶은 것은 작년에 이제 초등학교 육 학년 되어서 코로나를 겪고 이제 일 년에 학습 격차를 또 겪은 다음에 중학교 일 학년 이제 자유학년제에 들어가서 이제 또 다시 어떤 기초가 안 된 부분이라든지 조금 학습 격차가 있는 아이들이 탄탄하게 뭔가 이렇게 촘촘하게 조금 학습을 올려줄 수 있는 다른 어떤 방법들이 지금 혹시나 있는지 궁금합니다.
예, 걱정하시는 것처럼 이제 겉으로 드러나기에는 학교에서 지필고사를 치르지 않기 때문에 평가가 이루어지지 않는다라고 생각하시기 쉽습니다. 그러나 지필평가가 없다는 것이고 그 안에서 시간마다 형성평가 또는 어, 다양한 방식의 평가를 통해서 학생들을 어, 이렇게 평가하고 부족한 부분들을 채워주기 위한 노력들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학, 자유학년제는 그런 짜여진 교육과정보다는 학교의 특성을 좀 더 반영해서 더, 어, 좀 더 충실하고 또 학교 특성에 맞는 교육과정을 운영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학, 어, 모든 학년에서 중학교에서도 표준화된 도구는 아니지만 모든 학교에서 삼월 달에는 학생들의 기초학력에 관련한 진단을 하게 되어 있고, 그 결과로 기초학력 지도가 필요한 학생으로 판정이 되면 학교와 교육청, 그다음에 학교 밖에 여러 단계에서 촘촘하게 그 학생들을 지원해서 학생 그의 개인별 맞춤형으로 필요한 지원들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까지 함께 해주신 학부모님들께 감사드립니다.